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지난 십삼 일 하남시 종합사회복지관이 인성지도자 자격증 과정 수료식을 실시했습니다. 경기도와 하남시의 지원으로 지난 시월부터 열린 이번 교육은 총 스물두 명의 교육생이 참여했고 한국인성교육협회에 위탁해 전문 강사를 초청했습니다. 교육생들은 자격증 취득 과정을 모두 마치고 이 급 자격증 검정시험에 응시하며 전원 수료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. 한 수강생은 평소 아이들을 교육하면서 인성의 중요성을 느꼈지만 어떻게 인성을 교육해야 하나 고민이 많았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인성교육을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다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. 하남시 종합사회복지관은 앞으로도 인성지도자 자격증 과정뿐만 아니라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사회의 올바른 인성문화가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